이렇게 보시면 계단이 있잖아요. 이렇게 보시면 계단 옆에 틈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불법 건축물을 설치하셔가지고 문 닫아놓고 아마 창고용으로 쓰시는 것 같은데, 옆에도 지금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고 나무로 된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설치해서 쓰시려면 쓰셔도 되는데 꼭 신고를 하세요. 저희 불법 건축물이라 나중에 이행강제금 나갑니다. 그러니까 설치하실 때도 돈 들어가시고 이거 철거할 때도 돈 들어가시니까 꼭 신고하시고 쓰시면 훨씬 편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